아유, 너무 아름다워. 아, 너무 아름다워. 녹진, 예, 국민관광단지, 예, 전라남도 진도, 여기 해남 사이에 있는, 예, 진도대교 제2대교 밑에 있는, 예, 스카이워크입니다. 야경이 되니까 이렇게 밤에 불이 들어오니까 예뻐요. 지금은 붉은 핑크, 그 다음에 예, 푸른 청색, 그 다음에 연한 연두, 예, 그 다음에 퍼플, 예, 다양한 색깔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쪽 끝에까지 카페 단지까지 다 저기 걸어서 갈 수 있는, 예, 해안 산책길이 있는데 여기가, 예, 녹진항 국민관광단지 되겠습니다. 진도 여행에서 밤에도 둘러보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진도, 예, 대교 아래에 있는, 예, 스카이워크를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유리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gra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철 길이는 뭐 한 50m 정도 되는데요. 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스카이워크 느낌은 납니다. 예. 떨어지면 뭐 구명 시설을 자꾸 올라와야 되는데 구명 시설 같은 건 안 보입니다. 예, 저쪽에 이충무공 동상이 지금 있고요. 예, 여기는 예, 전라남도 예, 진도군의 예, 녹진항 예, 스카이워크 모습 보고 계십니다. 저기는 우수영 국민관광단지가 되겠고요. 예, 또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걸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뭐 자주 오겠지만 또 시간을 또 내서 와야 되니까 왔을 때 눈에 아주 많이 많이 담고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십시오. 지금 녹색 불 들어왔죠? 예쁘죠? 네, 스카이워크입니다. 예, 바닷물이 지금 많이 이쪽으로 많이 지금 가고 있죠? 예, 물살이 보면 세요. 이러니까 일본의 침조선이 와가지고 우리 이순신 장군의 그 판옥선한테 다 당한 거죠. 예. 물살이 정말 세네요. 밤인데. 예, 예, 이상 예, 스카이워크 진도 대교 아래에 있는 저 진도대교 아래에 있는 예, 녹진 국민관광단지의 스카이워크 전망대에서 예, 야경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약 벽파진에 약 한 25일간 머물렀었거든요. 임진왜란 때. 그때 이제 무슨 비문을 적었는데 거기에 적혀 있는 내용인데 하여튼 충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